어,
베이킹 소,
사랑한다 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. 아, 예.
아니야. 자, 안녕하세요. 어, 붙으면 안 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하하. 안녕하.
베이킹 소다 했어?
안 했는데?
그냥 물로만 씻었어?
어, 물로만 씻었어. 깻잎 왜? 왜 띄워? 깻잎 이 정도면 돼? 하나, 둘, 셋,
베이킹 소다 해야 되는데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농약 안 지워지는데.
엄마가 좀 하던가.
<laughs>
나 진짜 정말
나 가을이 돌보고 있잖아.
혼자 잘 놀잖아.
아니, 옆에서 추임새 넣어줘야 된다고.
알았어.
야! 아빠! 아.
야, 아빠? 야, 너 왜 아빠한테 야라 그러냐?
형! 형! 조심해! 형! 그래서 뭐라고 했대?
자, 우리 노래 부르면서 갈까? 노래 부르면서 갈까?
올라가요. 올라가고.
아, 이거
아빠 제가?
어?
아빠 안 갈 거야?
응, 나 갈 거야.
어?
일로 와.
어? 아빠 택시 타고 갈 거야?
아, 아빠 손 잡아.
엄마 안녕해요.
엄마 안녕.
내가 갈게.
<laughs>
우리 택시 타고 갈까? 아빠?
어, 아니, 우리 아빠는 버스 타고 갈 거야.
알겠어?
가율이는 엄마랑 같이 집에 와야지.
나 이거 안 가.
알았어, 이따가 엄마한테 가율아, 뽀로로 빵 사달라고 그래.
초콜릿?
초콜릿 줘? 맛있겠다. 뛰어가야겠다. 뭐야?
왜? 왜?
사 분 뒤에 오는데 다음 주 이십 분 뒤에 와.
어. 그럼 뛰어.
어, 가율아 안녕.
뛰어, 뛰어.
아빠 생각해.
아, 아빠 안녕해. 아빠 안녕.
아빠 안녕.
안녕, 빨리 가.
가율아, 아빠 놀다 가자.
엄마 내 찾아봐요.
아니요.
나 갈게.
안녕.
<laughs> 어디 가게?
아빠 회사 갔다 올게. 가율이 엄마랑 재밌게 놀아.
엄마.
뭔데?
나는 아빠가 줄 거야.
아빠 놀 거야? 예!
엄마 안녕.
엄마 안녕.
나 갈게.
어.
엄마.
어.
나는 엄마 아빠 해줄게.
어.
사람 손 들어야지. 파란불이.
엄마도 그러면 좋겠다.
아,
아빠 회사 가지 마.
나 아빠 회사 갔다 와야 돼.
안 돼.
올 때 맛있는 거 사올게.
맞춰.
사탕 먹고 싶어?
어.
그럼 아빠 사탕 사올게. 안아주고 사랑한다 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. <laughs> 자, 어, 이제 내려와야 되는데.
할아버지.
왔다, 왔다.
슈,
일로, 일로, 일로. 하루 일로. 내려, 내려. 내려, 내려, 가율이.
슈. 화이팅! 아, 예. 엄마랑 재밌게 놀아. 엄마랑 놀이터 가자 그래, 저기.
안 돼, 안 돼.
밖에 있잖아, 밖에.
아빠 빠이빠이 해. 빠이빠이. 아빠 회사 간 거야, 회사 간 거야. 아빠 회사 간 거야, 회사.
아빠!
<laughs> 아빠 회사 간 거야, 가율아.
아빠!
<laughs>
아빠! 아빠!
아빠 회사 간 거야, 회사.
아빠!
어, 파란불이다, 가율아. 건너, 건너야 돼. 파란불이야, <laughs> 건너야 돼.
엄마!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아빠!
아빠 회사 간 거야.
아빠!
이따 밤에 또 올 거야.
아!
이따 밤에 또 만날 거야.
아빠! 아빠! 할머니, 엄마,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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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이,
아유리 왜 만나?
만나면 기분이 좋을 거야.
응. 기분이 좋을 거야?
어. 됐어?
응, 비벼, 이제.
세상에 진정인데, 어?
응, 띵동띵동도 해.
음.
이제 아빠 생각 안 나지?
응. 생각나.
생각나?
응.
진짜?
응.
가율이가 울어.
서럽게도 울어. 왜 울었어? 아빠 회사 간다고 슬프게 울었어?
어, 어.
몸부림치는 거 봐.
아빠가 왜 안 울어?
음, 가율이한테 갔다 온다고 얘기하고 그랬을 거 아니야. 응?
끝.